참여 운동이라 와나나. 나 이거 게임 아는데? 페이스북에서 봤는데. 의미 없는 게임이잖아. 아이고.
아, 귀여워.
뭐야 이게?
응원 담당 투수들.
아, 이거구나.
근데 마지막에 궁금한 게 밤양갱은 어딨어?
아까 아까 나온 게 그 바양기님 아니에요?
어디? 그러니까 밤양갱이 나왔잖아요.
이거.
그러니까 여기, 여기 없어.
어, 그러네.
어. 아, 은별이가 싫어서 등장 안 한 거야?
음.
정보. 동생이 껴안고 있던 인형은 동생의 그린캠프 썰을 오마주한 것이다. 암튼 운동해라.
아, 진짜?
아, 그 둘이 겹쳐 있는 바나나 이거.
밤양갱은 네 번째에서 나왔다.
음.
아. 아, 씨.
<laughs> 그런 뜻이.
아, 잘 그렸다. 아. 아, 이것도 마음에 든다. 뭐야, 씨.
뭐야 이거.
같은 거. 어, 이거 마음에 든다. 아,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, 이거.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.
약간 짤 짜가 좋다.
어. 나 이거, 이 게임 되게 재밌게 봤거든. 어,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, 이거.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. 감사합니다. 와룡!